이차함수의 그래프를 x축으로 대칭하면 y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집어넣는 거고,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나타내는 이차함수가 얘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y자리에다 마이너스 y를 집어넣을게요. 자, 그리고 얘를 y는 이제 이쪽에다 마이너스를 다 붙여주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꼭지점 좌표로 만들겠습니다. 마이너스 8x 반의 제곱 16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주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4의 제곱 8에다가 5를 빼주니까 3이 되겠네요. 근데 얘가 이 꼭지점의 좌표를 확인해 주면은 얘 꼭지점이 4,3이었단 말이에요. 꼭지점이 4,3이었는데 얘 꼭지점이 어떻게 된 거예요? 1,6으로 된 거예요. 그럼 이제 x축으로 얼마큼 됐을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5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아이고, 그렇죠. 4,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X축으로 마이너스 3을, 4에다 마이너스 3을 더해주면 얘가 되고요. Y축으로 얼만큼? 3이 6이 됐다라는 것은 3을 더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죠. 얘가 그래서 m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3이다. 그 다음에 y는, n은 뭐가 된다? Y축으로 여기다 3을 더해서 6이 됐으니까 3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돼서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요거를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 x 거꾸로 빼기 m 빼기 4의 제곱 플러스 3에다가 플러스 n을 그대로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똑같다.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m 빼기 4가 돼서 m 값이 마이너스 3이다. 그렇게 해도 되고, 얘랑 얘랑 똑같다. 6하고 3 플러스 n이 돼서 n은 3이다. 그렇게 풀어도 되지만 이렇게 푸는 게 조금 더 빨리 풀 수가 있겠습니다.